안녕, 난 짱둥이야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또 무엇을 할 것이냐. 이렇게 교복을 입고 있으면 어딜 가겠습니까? 학교를 또 갑니다. 오늘 날짜 4월 1일 만우절입니다. 만우절이란 거짓말을 해도 용서되는 날로 되게 학교에서 장난을 많이 치죠. 학교에서 담임쌤에게 장난을 좀 쳐보려고 하는데 제가 어떤 글을 봤는데 그 글에서 어떤 학생이 만우절 날 여장을 해서 본인 학부모인 척하고 가는 겁니다. 계신가요? 아, 동현이 있나요? 네, 제 자리 맞군요. 하고 가서 앉는 그런 몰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또 여장을 해봤는데 꽤 어울려요? 아닌가? <laughs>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죠. Let's get it!
야, 누가 봐도 김동현이거든?
동현이가 오늘 찍은 거 비하인드로 다 올리는 거 아니야?
아, 그럴 리가.
뭐야?
어, 찍고 있어. 야, 너 되게 잘생기게 나온다.
그만 찍어!
얘 어디 갔냐고. 그러고 어디 갔어? 아, 쪽팔려. 내가 더 쪽팔려. 뭐야? 아, 돼지처럼 나오는데?
제정신 아님.
뭐야? 약간 그렇네?
<laughs> 약간 이렇게 하면 약간 얼짱각도로 나오는 건가? 아, 예뻐. 잘 나오네? 응, 잘 나오네. 근데 이렇게 약간 기울어지니까.
어, 쌤 오신다.
안녕하세요. 머리칼 자르셨네.
A few moments later.
뭐야? 누구세요?
여기 동현이 있나요?
섹시가.
누구 컨셉이야 오늘?
아니, 저 알아봐요?
아니 목소리.
아니, 목소리를
본인 자리가 어디냐는데? 저기 있네요.
네, 제 자리입니다.